우리 애기들이에요. 아이패드 하고 있네요. 중독자는 아닙니다. 잘 자고 잘 일어났어요. 이.
아빠 치과.
치과? 왜 가?
이빨 뽑으러.
이빨을 왜 뽑아?
이빨이 흔들려서.
잠깐만, 여기 잘못 와서 다시 왔어. 옆 건물로 갔어. 그치? 지훈이 심하렵지? 아, 무서워. 루원 소아과 하다 루원 하다 소아 치과. 눌러. 눌러 눌러.
꾸러기 치과야?
아니야.
꾸러기 치과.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 그 컵이네. 그치? 핑크퐁 컵이다.
신기한 거가 있어. 신기한 거가 있어.
뭐? 오. 치과에서 놀고 있어. 치과에서 놀고 있는 서지훈. 이가 아직 있는데 좀 이따가 아마 이가 없어질 겁니다. 아프지 않으니까 걱정 마.
어떻게?
알았지?
아빠 뭐 줄 거야?
이러는 거야?
얘들아, 어디 가니?
호반.
뭐?
호반.
호반 아닌데?
외할머니.
외할머니네 간대. 외할머니네.
호반 가고 싶어. 왜냐면 호반에서 아이패드도 챙겨야 돼.
챙겨왔어. 응? 챙겨왔어요. 웃고 있지 너. 그치? 유주 치과 치료 어땠어?
무서웠는데 오늘 이빨 안 뽑아서 다행이야.
다행이야? 그래. 선생님이 다음에 뽑아도 된다고 하니까 다음에 뽑자.
한 달.
한 달 뒤에 뽑자. 충치가 있으니까 관리 좀 하고 치료도 받아야 되고. 끝. 할머니네 왔어요. 외할머니네. 서희준 또 유튜브 봐. 하루 종일 유튜브만 본대요.
아니야.
서지훈도 유튜브만 하루 종일 본대요. 재밌습니까?
네.
눈 조심하세요. 멀리서 떨어뜨리고. 잘해요. 아, 오늘은 진짜 겨울 느낌이네. 겨울 느낌. 겨울인데 따뜻한 오후의 그런 느낌이에요. 가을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쌀쌀합니다. 아직 몸이 적응이 안 됐나봐요.
아, 저 멀리 단풍도 보이고. 유주 치과 갔는데 앞니가 흔들려서 뽑을 줄 알았는데 발치를 하면은 나오는 기간이 좀 길어진다고 나중에 뽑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양쪽 위 아래 어금니 두 개에 구강 구조가 작아서 어금니가 찌그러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사이에다 홈 메우기를 좀 할 거고, 타일 홈 메우기처럼 칫솔질 잘 되게끔 홈 메우기를 하고, 위에 어금니는 썩은 부분이 조금 있어서 그거는 살짝 긁어낸 다음에 레진 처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웃음가스도 넣어서 치료를 한다고 하니까 하면 될 것 같아요. 금액은 다 합쳐서 한 10만원 정도 나올 것 같다는데 생각보다 적어서 좀 놀랬고, 치료 받아보면 알겠죠.
엄마,
짜잔, 햄치즈, 이삭 토스트. 배고프다. 빨리 가서 먹어야지. 여기는 동아운수, 저희 아버지 다니시는 버스 회사입니다. 그리고 뒤로는 바로 하나아파트. 아주 가까운 직장이죠. 오는 길에 동네 이웃께서 떡국떡을 주셨어요. 요거 라면에다 넣고 먹으라고. 시골 인심이 있는 동네입니다. 좋죠? 영종도에서 배추랑 무를 따오셨습니다. 서유주.
봐봐.
우와, 배추 많다. 우, 비누 거품. 어우, 폭력적이야, 서유주.
왜?
유주가 만들고 지훈이가 터뜨리네.
멋지다.
우와.
오, 손이 한다. 손이 한다요.
피한다, 피한다.
우, 터뜨렸어. 내려옵니다.